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3월 19일 화요일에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까지 우리 대학 신문방송사에서 수습 기자와 국원을 모집합니다. 한국장학재단의 생활비 대출을 받아 투자 종잣돈으로 삼는 재테크하는 대학생들이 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무주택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주택임차 보증금 대출 이자를 지원합니다. 지난해 대학생 공모전 참여율은 44.1%로 대학생 절반이 공모전 참여 경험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 목요일까지 우리 대학 신문방송사에서 수습 기자와 국원을 모집합니다. 이번 선발은 전대신문과 전남트리뷴에서 기자를, 전대방송에서 PD와 기자, 아나운서를 각각 면접을 통해 선발합니다. 신문방송사 수습기자와 국원에게는 취재활동비 지급과 자기개발 활동 기록부 등재, 그리고 언론 관련 집중교육 등 여러 혜택을 제공합니다. 지원기간은 오는 3월 21일 목요일까지며 지원서 접수는 전남대 신문방송사 홈페이지를 참조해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대학 언론을 함께 이끌어갈 역량 있는 학부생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한국장학재단의 생활비 대출을 받아 투자 종잣돈으로 삼는 재테크하는 대학생들이 늘고 있습니다. 중앙일보는 한국장학재단의 대출 금리가 연 1.7%로 매우 낮기 때문에 생활비 대출을 받아 암호화폐와 주식, 적금에 투자하거나 창업 자금에 보태는 대학생이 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한국장학재단의 지원구간별 생활비 대출 공급액을 분석한 결과 고소득 학생의 생활비 대출은 늘어났고 기초수급 학생은 줄었다고 보도했습니다. 2010년 도입된 한국장학재단의 생활비 대출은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은 대학생에게 교재비와 교통비, 식비 등을 지원하자는 취지로 도입됐으나 상대적으로 잘 사는 학생들의 생활비 대출이 늘어나 제도의 취지에 어긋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생활비 대출금의 사용처에 대한 제한과 추적 구조가 없어 제도의 취지와 달리 여행이나 사치품 구매, 투자에 사용하고 있는 대학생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광주시가 무주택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주택임차보증금 대출 이자를 지원합니다. 사업 대상자는 총 500명으로 광주광역시에 주소를 둔 무주택자 중 19세부터 39세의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에 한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출 이자는 1년에 최대 200만 원까지 2년간 지원되며 한국주택금융공사가 대출금 100%를 보증하고 광주은행이 연 2.5% 금리로 최대 1억 원까지 대출을 실행합니다. 주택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을 희망하는 학우는 광주청년정책플랫폼 누리집을 통해 이달 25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광주광역시 청년정책관 전화 613-2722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대학생 공모전 참여율은 44.1%로 대학생 절반이 공모전 참여 경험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1인 평균 참여 횟수는 인문과 상경계열 대학생이 1.85회로 전공 계열 중 가장 높았으며 전 계열의 평균 공모전 참여 횟수는 1.78회로 나타났습니다. 대학내일 20대 연구소에서 2024 대학생 대외활동 참여 실태 및 인식 조사를 진행한 결과 작년 한 해 가장 많이 운영된 공모전 유형 1위는 UCC 영상과 사진이 21.2%, 2위는 마케팅과 아이디어 공모전 17.6%, 3위 문학 수기 부문 16.7% 순입니다. 대학생이 가장 선호하는 대외 활동은 직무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인턴십이 22.7%로 1위를 차지했고, 교육과 멘토링이 16.8%로 2위, 서포터즈 활동 14.7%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상 CUB 뉴스를 마칩니다. 진행의 윤보라였습니다. 이어서 CUB 온에어가 방송됩니다. 바르고 알찬 방송, 여러분의 전대방송입니다.